아, 아들. 빠. 지현아, 뒤에 돌아봐. Mountain top이야.
네, 맨 꼭대기 왔어.
와, 신난다.
하나, 둘, 하나, 둘. 이제 지안아 안으로. 허리, 옳지. 손에서. 자, 허리를 움직. 머리는 가만히 있고, 허리, 허리, 허리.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둘, 하나, 둘, 하나, 둘. 쭉 원세.
<laughs> 여보, 여기서 top이랑 이렇게 찍는 거 너무 이쁘다. 어. 저 앞에까지 갑니다.
옳지. 자, 엄마 따라 이쪽으로. 옳지. 엄마 따라와. 조금 이쪽으로 와.
잘했어. 아, 무릎. 아, 허리야. 아, 무릎아. 아.
지안아. 지안이 잘했어. 재밌어? <laughs>
친구들한테 안녕 해봐. 안녕.
안녕.
아,
구글 한번.
친구들, 저는 지금 리프트 타다가 마운틴 탑을 가고 있어요. 리프트 너무 재밌어요. 와, 놀러오세요. 오늘 스키 연습 많이 해서 스키 더 잘 탈 거예요. 친구들도 스키장 놀러오면 제가 스키 가르쳐 드릴게요. 고고싱!
<laughs>
우와, 우와, 우와.
우와, 에이. 아, 아빠 따라가, 지안아. 저리로 가.
아, 아들야. 가.
지안이 스키 들어볼래?
아, 이게 다 돼 있구나.
그 안에 넣으면은 제대로 이렇게.
와.
엄마, 나 코코아 마실래.
장갑 벗고 마시자. 잘 먹겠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천천히 조심히 마셔. 뜨거워. <laughs> 처음으로 여기에 사람이 있네. 내가 얼탱이 할까?
고맙습니다.
네.
<laughs>
아, 뜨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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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뜨거. 야, 만져봐. 살짝 만져봐.
우와, 김밥.
자, 지안이 이제 먹어.
살짝 먹어봐.
호호하고. 먹어.
잘 익었네. 맛있어요.
맛있지?
잠깐만.
친구들, 지금 여기는 간다요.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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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강원도예요? <laughs> 맞아, 맞아, 맞아. 네.
강은 고구마 먹을까요? 방금 구워 먹었어요. 코코아로 너무 맛있어요. 여기는 공공장소에서 조용히 말해요. <laughs> 한번 먹어볼래요.
짠.
짠!